외갓집 요강꽃 이소애. 외갓집 요강꽃은 달밤에 핀다. 노새 요강 뚜껑을 머리에 이고 핀다. 외할머니와 이모꽃은 새소리를 내고 외삼촌은 종소리 같은 소리꽃을 피운다. 눈 딱 감고 머리맡 향기에 젖어들면 달빛은 앞마당 감나무를 지나 사랫문밖 채송화 꽃무더기에서 탱자나무 울타리 쪽으로 물러난다. 장독대에 쪼그리고 앉아 봉선화 꽃 덫에 걸려 파닥이는 별빛으로 손톱을 칭칭 감고 붉게 물든 손으로 구름을 뜯어 먹는다. 이윽고 타오르는 성냥개비 불장난은 그 꿈속 내가 만든 이불에 요강꽃을 피운다. 청량 고운 식물원 요강꽃은 요염하게 째려보다가 눈부신 젖가슴 내보이며 그 흉터라고 푸념한다.